안녕하세요, 꾸무꾸무입니다. 오늘은 블루스택5 정식 출시 기념으로 블루스택4하고 블루스택5 간의 속도를 좀 오늘 측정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기존의 앱플레이어를 어떤 걸 사용했었냐면은 처음에는 이제 녹스를 사용했었는데 녹스가 사용했던 앱플레이어 중에는 구동시간이 가장 길더라고요. 그래서 LD플레이어로 바꿨는데 LD플레이어는 32비트 기반 앱플레이어 중에서는 그 속도가 가장 괜찮았던 것 같아요. 다만 이제 LD플레이어 같은 경우에 채굴 이슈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것만 좀 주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채굴 이슈에 대해서 뭔가 조치를 취할 수 있기는 한데 요즘 비트코인 관련으로 워낙 구설수가 많아가지고 좀 더 조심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LD플레이어를 쓰다가 이제 나중에 블루스택4로 다시 전환을 했는데 블루스택4를 처음에 32비트를 쓰다가 64비트가 더 빠르다고 해가지고 64비트로 좀 바꿨어요. 그런데 이제 어제 날짜죠. 5월 20일 기준으로 블루스택5가 정식 출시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기존에 베타 버전을 쓰시던 분들은 이미 있으셨는데 저는 이제 정식 버전을 주로 쓰는 사람이라서 베타 버전을 잘 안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블루스택5가 정식 출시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좀 속도를 측정해보고 좀 어느 정도의 속도 차이가 있나, 아니면은 앱플레이어를 사용할 때 뭔가 UI적으로 차이가 있나, 이런 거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측정 요소는 네 가지를 할 거예요. 블루스택 구동 후에 홈 화면까지 뜨는 시간, 그리고 홈 화면에서 아이콘 클릭 후에 로그인 준비 완료까지 뜨는 시간, 다음으로 로그인 준비 완료에서 로비로 진입 완료까지 걸리는 시간, 그리고 로비에서 에피소드 3 모험 시작까지 걸리는 시간, 이렇게 네 가지를 측정을 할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블루스택 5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버전은 블루스택5 64비트 5.0 버전이고요. 어제 출시한 정식 버전입니다. 그리고 블루스택4 같은 경우에는 4.28 정식 버전 64비트를 쓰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두 가지 앱플레이어 모두 한번 비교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블루스택5 측정해볼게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홈 화면까지 나오는데 9.5초 정도 걸리는 걸로 나와요. 자, 그러면은 에픽세븐 아이콘을 클릭을 했을 때 여기서부터 로그인 준비 완료까지 얼마나 걸리나 다시 측정을 해볼게요. 자, 로그인 완료까지는 약 14초 정도가 걸리는 걸로 보이네요. 그럼 여기서부터 클릭을 했을 때 로비 화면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다시 측정을 해볼게요. 로그인 완료 화면에서 로비까지 들어오는 데는 약 9초 조금 덜 되는 시간이 걸리는 걸로 나오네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모험 시작까지 얼마나 걸리는가 한번 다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로비 화면에서 모험 시작까지 걸리는 시간이 약 14초 정도로 나오는데 제가 약간 늦게 누르는 거를 좀 감안을 하면은 한 13초 이 정도로 좀 감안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블루스택5 속도 측정이었고요. 바로 다음으로 블루스택4 속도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기까지 아이콘을 누른 후부터 홈 화면 구동 완료까지 약 9초 1 정도 걸린 것 같네요. 블루스택 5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블루스택 4가 약간 미세하게 빠른 듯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일단 계속 한번 측정을 해보죠. 자, 바로 에픽세븐 구동 시작하겠습니다. 홈 화면에서 준비 완료까지 약 23초까지 걸렸는데 시간을 계산해보니까 한 14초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럼 바로 다음으로 로비 화면까지 진입하는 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로비 화면까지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한 8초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모험 진입까지 얼마나 걸리는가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모험 진입까지 소비를 하는데 총 42초까지 걸렸고요. 로비에서 모험 진입까지 11초 조금 덜 걸린 것 같네요. 이렇게 블루스택 4하고 블루스택 5 시간 측정을 한번 해봤는데요. 결과만 말씀드리자면은 블루스택 구동 후에 홈 화면까지 뜨는 시간을 측정을 해봤을 때 블루스택 4는 9초 20, 블루스택 5는 9초 60이 걸렸고요. 홈 화면에서 아이콘 클릭 후에 로그인 준비 완료까지 뜨는 시간이 블루스택 4는 약 14초, 그리고 블루스택 5는 마찬가지로 약 14초 정도 걸렸습니다. 로그인 준비 완료에서 로비로 진입 완료까지 걸리는 시간이 블루스택 4가 약 8.3초, 그리고 블루스택 5가 약 8.6초 정도 걸렸네요. 로비에서 모험 에피소드 3 시작까지 걸리는 시간이 블루스택 4가 약 11초, 그리고 블루스택 5가 약 14초 정도 걸리는 걸 봐서는 사실상 그렇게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블루스택 4나 블루스택 5 두 개 모두 64비트를 사용했다는 점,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두 앱플레이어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두 앱플레이어의 속도를 비교를 해봤을 때 그렇게 유의미한 차이가 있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 블루스택5 메인 홈페이지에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게 이 앱플레이어의 메모리 점유율이 상당히 낮아졌다라고 광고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에픽세븐 로비 화면에서 메모리 점유율이 얼마나 되는가 측정해보니까 블루스택 4 같은 경우에는 한 330메가 중반 정도 메모리를 점유를 하더라고요. 근데 블루스택5 같은 경우에 212.9메가, 그러니까 한 210 초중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비교를 해보면은 한 3분의 2 정도밖에 메모리 점유를 안 먹는 걸 볼 수 있어요. GPU 점유율이 저는 약간 차이가 나고 있는데 눈에 띄게 크게 차이가 나는 그런 거는 아닌 걸로 보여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블루스택 4하고 블루스택 5 둘 다 64비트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속도 차이는 그렇게 유의미하게 있지는 않지만은 메모리 점유율에서 굉장히 차이가 있다, 이 정도로 결론을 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메모리가 좀 부족한 상황이다, 아니면은 추후에 메모리 관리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싶다 하면은 블루스택 5로 갈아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만약에 블루스택5 64비트를 아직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이라면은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기존에 블루스택4도 그렇고 블루스택5도 그렇고 64비트 기반 앱플레이어가 굉장히 성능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PC의 스펙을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전 윈도우즈 10 64비트 운영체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CPU는 AMD 라이젠 7 2700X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메모리는 3.7기가를 사용하고 있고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그래픽카드는 1080 Ti로 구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스펙 비교하시는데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만약에 영상이 좋았다 하시면은 오른쪽 아래에 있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모두 꾸바!